비가 오는 바람, 바람 속에 비가 씨앗을 풍기고 있었나? 어느덧 온 천지에 그대의 향기가 풍겨오고 있었다. 숨길 수 없는 그 향기에 온 누리는 흔들거리고 가슴에 품어놓은 씨앗은 눈을 크게 뜨고 머지않아 다가올 그대를 기다리고 있었다. 언제나 다가오는 그대는 아니지만 한번 찾아오면 내 생명의 씨앗을 품어내고 인생의 노래를 부르게 하는 나만의 그대는 늘 싱그러운 미소를 짓고 아침을 향한 파란 눈짓을 내밀며 세월의 무대 위에서 잔잔한 물결을 만들고 시원한 바다 냄새 같은 그리움으로 하늘 언덕가에 그렇게 서 있었다. 오늘 비가 오고 있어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비가 오는 바람, 바람 속에 그가, 바람 속에 비가 씨앗을 풍기고 있었나? 어느덧 온 천지에 그대의 향기가 풍겨오고 있었다. 숨길 수 없는 그 향기에 온 누리는 흔들거리고 가슴에 품어놓은 씨앗은 눈을 크게 뜨고 머지않아 다가올 그대를 기다리고 있었다. 언제나 다가오는 그대는 아니지만 한번 찾아오면 내 생명의 씨앗을 품어내고 인생의 노래를 부르게 하는 나만의 그대는 늘 싱그러운 미소를 짓고 아침을 향한 파란 눈짓을 내밀며 세월의 무대 위에서 잔잔한 물결을 만들고 시원한 바다 냄새 같은 그리움으로 하늘 언덕가에 그렇게 서 있었다. 안녕하세요. 곁에 두고 싶은 시를 썼던 이전의 이름은 정순화고요. 지금은 정혜영이라고 합니다. 그렇지만 똑같은 사람이에요. 비가 오는 바람에 대해서 제 곁에 두고 싶은 시에 들어있는 페이지 162페이지 것이네요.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. 비가 오는 바람. 바람 속에 비가 씨앗을 풍기고 있었나? 어느덧 온 천지에 그대의 향기가 풍겨오고 있었다. 숨길 수 없는 그 향기에 온 우리는 흔들거리고 가슴에 품어놓은 씨앗은 눈을 크게 뜨고 머지않아 다가올 그대를 기다리고 있었다. 언제나 다가오는 그대는 아니지만 한번 찾아오면 내 생명의 씨앗을 품어내고 인생의 노래를 부르게 하는 나만의 그대는 늘 싱그러운 미소를 짓고 아침을 향한 파란 눈짓을 내밀며 세월의 무대 위에서 잔잔한 물결을 만들고 시원한 바다 냄새 같은 그리움으로 하늘 언덕가에 그렇게 서 있었다. 오늘 사실 비가 오고 있어요. 1월 12일이죠. 토요일이고 저녁에는 그렇지 않았는데 새벽부터 약간 그 봄 기운 나는 그런 냄새를 풍기더니 비가 조금씩 오고 있어요. 저는 비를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비가 올 때 전조 현상 있죠. 바람도 한번 불고 또 하늘도 그렇게 그 음침한 것 같지만은 너무 좋아요. 근데 비가 올 때에는 그 바람이 너무 좋아서 바람에 대해서 한번 써봤어요. 그냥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비가 오는 바람. 어떤 것을, 희망적인 것을 몰고 올 수 있는 그런 것이었으면 좋겠고요. 제가 3월 5일, 올해 3월 5일, 작년 3월 5일에 했네요. 그 온통 봄빛 색깔에 해서 그 꽃들이랑 나무들 사이에 씨앗들이 풍겨져 있는 봄빛을 한번 넣어봤거든요. 이쁘죠? <laughs> 그리고 제가 비가 오는 바람을 읽으면서 느꼈던 거래요. 그래서 바람은 늘 나에게 싱그런 향기를 가져다 주는 것 같아. 마음속 찌꺼기마저 날려버리고 뭔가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그런 것이다. 바람 맞으러 밖에 나가볼까? <laughs> 오늘 저는 독서, 하브르타 독서 동아리를 배우러 가요.
여러 사람들의 말도 듣고 표정도 보면서 참 행복한 그런 거고요. 그 동아리를 배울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런 관계자 여러분들이라든가 강사님들이랑 너무 좋아요. 많이 행복하고 좋은 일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어요. 정말 오늘 비도 조금 오고 차분하지만 좋은 그런 그 아침에 비가 조금 오고 새들이 지저귀는 그런 것 같은 상상이 들어요. 여러분도 좋은 하루, 즐거운 주말 되시길 바랍니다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